에드윈 슈나이드먼 박사의 심리부검 인터뷰, 학지사에서 펴냈습니다. 미국의 저명한 심리학자이며 자살 예방학의 선구자인 에드윈 슈나이드먼 박사가 지은 책입니다. 무기력한 자살 연구가 아니라 인간 존재에 대한 이해와 삶을 조명하는 통찰력을 기반으로 구성했습니다. 또한 자살을 단순한 생물학적 원인이 아닌 심리학적, 정신병리학적, 환경적 원인을 넘어선 다면적인 원인에서 찾고 있습니다. 저자의 지혜와 학식을 담았으며 철저한 심리학적 부검을 통해 인간의 삶과 존재 가치에 대한 의미를 전합니다. 인간의 실존에 대해 여러 고민을 나눌 수 있는 시간을 제공하는 학술 도서입니다.